오케이. 예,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미니카입니다. 오늘은 브롤스타즈를 해볼 건데요. 잠깐만, 잠깐만. 지금 브롤스타즈 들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브롤스타즈를 해볼 건데 파워리그 아시죠? 지금 시즌 종료가 얼마 안 남아가지고 한번 해볼라 합니다. 바로 요호준TV님과 함께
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지금 멤버 그리프? 너무 괜찮습니다.
야, 22,000인데?
네, 22,000 괜찮고 전 14,000인데 가능할까요? 제발. 아니, 뭐든 나와도 시즈 팩토리만 안 걸리면 됩니다.
걸리면 레전드.
레이어 케이크. 여기서는
나도 내가 제일 마지막 중에 이렇게 삐리리.
저도 이거 못해요. 저는 뭐 쓸까요?
스파이크 뮤지컬 알다 혹시 모르니까.
야, 근데 궁금한 게 있는데 왜 저기 상대팀에 안녕이란 사람이 있지?
아이, 그냥, 아이, 끼는 건 똑같겠지. 안녕이랑 다 많잖아. 저기 보면.
네, 그렇긴 하죠. 리코를 쓰도록 하겠습니다. 트로피.
아, 만약에 레벨 낮은 거 쓰면 안녕 맞아.
안녕 왜 있어? 안녕이. 아니, 설명
아, 아니다.
아니면 아니잖아. 아니, 안녕은 없잖아, 저거.
저거 없어.
그러니까 안녕 아니잖아. 그 이름 누구야?
22,000의 선택은.
이마이 제 선택은
아, 도대체.
뭐 쓸 것인지요? 콜트. 리코, 리코, 릴리코. 에드거? 에드거.
아, 나 코트 왜 썼지?
너 그냥 에드거 쓰지?
아, 애들가 7렙밖에 안 돼.
일단 한번 써보겠습니다. 한번 가봅시다. 1등 할 수 있어요. 아니, 할 수 있어요. 저도 괜찮습니다. 여기서 리코가 좋다는 말을 듣고 같긴 했는데. 리코.
아니, 오케이, 페리 죽였어.
선생님 왜 안녕?
야, 내가 페리 죽였어.
Yes, sir. 여기 에드거 있거든요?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구해줘, 구해줘, 홈즈.
오케이, 나이스. 요즘 내가 네 개야,
구해줘, 구해줘, 홈즈. 저 여기 망하는데? 살았다.
아이고, 죽었다. 망했다. 애들 죽었어.
에드가 죽일 수 있나? 죽일 수 있다.
오케이.
죽였다. 죽였습니다.
11대 11대 10.
제발! 아이, 제시!
나이스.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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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아, 네, 아무나 죽었다.
오케이!
오케이.
샀습니다.
야, 진짜 네가 조심해야 돼. 니 잡을 수도 있거든, 니 애들가.
오케이.
팬이 죽였다. 오케이, 나이스. 아.
오케이! 에드가 죽였는데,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이 프랭크 자식이!
오케이, 나이스.
잠깐만요. 이거 지금 상대팀에 에드가가 있는데 불구하고 이기고 있습니다, 지금.
오케이, 나이스. 죽였고. 아, 괜찮아. 여기.
제시가 나대지만 않으면 됩니다. 오, 지금 이기고 있는데요? 와봐, 에드가야, 와봐, 와봐, 와봐. 오케이, 이겼다. 이겼습니다.
나이스.
이겼습니다, 여러분. 와, 에드가가 있는데 이긴 건 처음이긴 한데, 선풍기 때문에 말이 별로 안 들릴 수 있어요. 아, 그냥 끌게요. 리코가 여기서 좋긴 좋네요. 리코.
아까 기세를 이어서. 아이고, 죽었다, 미안.
아, 괜찮습니다. 뭐야. 누가 죽었어요, 방금 전에. 왜 상대팀 3점이지?
아까 그 별 파란 별 먹었잖아.
아, 맞네. 이거 한 명 죽은 거 아니에요? 이거 그러면 2점이어야 되는데?
아, 내가 죽었어.
아.
미안, 내가
괜찮습니다.
아이고, 나, 아우, 오랜만에 다 틀렸다.
까비. 네, 한 대도 안 맞았고요.
맞았어.
오케이, 리코 죽였는데, 리코 죽였는데 살려주세요. 아, 리코 죽였는데가 아니라. 리코 죽였는데가 아니라. 뭐야.
아이고! 아, 지금 죽었는데, 빨리.
아, 죽었습니다. 죽었어, 죽었어.
실수해야지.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오케이, 펜 죽였는데 나도 죽었어.
여기 어딘가 있는데? 아, 아니구나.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저 페니 죽이러 간다, 페니 죽이러 간다, 페니 죽이러 간다. 아, 페니, 아, 죽을 것 같아, 죽을 것 같아. 오케이, 프랭크 뭐하니?
죽었어.
아.
저 죽었어요. 저 이거 팽이 죽이면 될 것 같은데. 저 이제 밑으로, 밑으로.
복수해줬어, 복수해줘.
제가 갈게.
네, 이기겠다. 이겨야 됩니다, 여러분들.
오, 질 것 같아. 이겼네.
야, 나 이겼어.
이기고 있어, 이기고 있습니다. 이겼습니다. 오! 와, 이걸 이기네요.
나이스.
네, 여러분, 제가 트로피가 14,000이어도 실력은 있습니다.
동찬님 좋습니다. 동찬님 좋습니다.
좋아요.
제발.
저 근데 호준님 그거 알아요?
뭐?
제 본명 말하시면 안 되는데.
아, 오케이. 야, 나 하필 시즈팩토리야 망했어.
험, 괜찮습니다. 괜찮을 거예요. 아마도, 아마도, 아마도. 시즈 팩토리에는 그냥 맥스 쓰죠. 어? 오래, 아, 괜찮, 괜찮, 괜찮아, 괜찮아. 아, 나 이거 업그레이드 좀 해놓을걸.
트롤로 인정받을 수도 있은 줄 알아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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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트롤 아닙니다, 여러분. 오케이, you know what I'm saying? 할 수 있, 엘프리모. 강철 호프. 네, 이 호준님입니다. 호준님이 데릴 스타 파워를 쓰셨는데요. 오늘 영상이 좀 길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이해 바라시고요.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brawl!
이겨봅시다, 이겨봅시다, 이겨봅시다. 우린 할 수 있다. 나이스.
죽었어요.
아,
망할 것 같은데, 살짝 망할 것 같은데, 어떡하지?
3레벨, 아, 3레벨 괜찮아, 3레벨 괜찮아.
3레벨 그나마 높은 거예요.
일단 내가 달링을 누구 죽였는지 모르겠는데 한 명을 죽였는데, 아, 뭐가 이거?
이거 어떻게 됩니까? 73%요?
27번 떴어, 방금.
이걸 더 올려야 돼, 더 올려야 돼.
튀.
아, 저 죽었어요. 지금 엘프리모 죽을 것 같은데.
조금 잘하는 것 같은데. 이번 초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
아, 저 방금 전에 하나 먹었는데. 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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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리. 대리 죽일 수 있을까요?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비를 죽였네요.
잘하고 있습니다.
오, 오, 지금 많이 먹고 있어요. 이거 먹을게요, 제가.
괜찮아.
느낌이 좋아요, 지금.
아, 아니면 안 됩니다, 안 됩니다.
13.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이거 안 된다입니다, 지금. 안 된다. 안 된다!
죽였어, 죽였어. 지금 기대하고 있어요.
예, 갈게요, 얘 지금 제가 갈게요.
좋아, 나 지금, 나 두 개야.
님 기다리세요. 자, 빨리. 자, 빨리 먹으세요.
16.
16레벨!
끝났다. 설마 이거 못 끝내냐?
이거 끝낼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 얘가 지금 왜 지금 1%로 줄어들지 않는 거죠? 아, 이겼습니다, 여러분. 뭐야? 아, 됐다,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마지막으로 좀 줄이고 왔어요.
이겼다, 그래도.
이겼습니다, 여러분. 와, 저 시즈 팩토리 어려운데 이긴 게 신기하네.
초록빛 신작도님 잘했습니다, 초록빛 신작도님.
오, yes. 자, 이 정도면 트롤은 아닌 것 같다.
트롤 아니었음, 방금. 상대 개 짜증날 것 같습니다.
뭐야, 저 맥스 뭐하냐? 어우씨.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먹고 죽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먹고 죽었습니다, 여러분. 저기 보상한 게 있는데, 2레벨 괜찮나? 2레벨 괜찮아요? 2레벨 시즈로 볼까?
아니, 시즌 그 생성한 게 좋은 거야.
아, 지금 시즈 팩토리 로봇 2레벨이 죽으려고 하거든요?
아, 빨리 죽였으면 좋겠어요.
제발, 아니, 금고 1%는 줄여야지.
저 뭐냐? 괜찮아, 괜찮아. 야, 먹으면 돼. 우리는 더 키우면 돼. 지금 우리 이기고 있어. 더 키우면 돼, 더 키우면 돼.
먹고. 먹어요.
먹어, 먹어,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우리 맥스가 메가 1등입니다. 6레벨인데도 불구하고.
오, 얘 지금 그 엘프리모가 몸빵을 잘하고 있어요. 완전 엄청나게.
오, 지금 저희 팀 지금 잘하고 있어요.
오, 9레벨 만들 것 같은데요? 9레벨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잘했어요, 잘했어요, 잘했어요.
시즈 로봇.
잘했어. 야, 이거 하나 더 있어. 자, 가자. 갑시다, 여러분들.
갑시다, 여러분.
설마, 못 갔었지? 뭐야?
86%요?
내가 우리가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야, 로보사. 진짜 그건 너무한 거 아니야?
잠깐만, 이거 지금 저희 먹어야 되거든요?
이거 못 참는다. 진짜. 아니, 그랬는데 저 정도까지 못 잡는다고?
망하는 건 못 참지.
그래도 지금 이기고 있어. 아이고. 개꿀 내가
아, 저 죽었어요. 저 죽었어요. 대리, 제발, 대리. 칠레 다행이다.
그래서
이겼어요, 여러분, 우리. 이러면 이겼습니다. 네, 발리 포기했어요.
야, 이거 안 이기는 게 이상한 거 이겼다.
네, 지금 발리 포기했습니다, 발리. 와. 여러분, 아, 시즌 팩터 좀 어려운데 이긴 게. 예, 여러분 덕분입니다.
노래부터 좀 먹을래.
스킨 구매 옵션이 되는 생긴.
코코도 핑퐁. 야, 이거 진짜 코코 핑퐁 맞지 않냐?
맞아, 맞아.
야, 동창.
왜요?
하자, 하자, 하자.
제발.
아, 아까 시작 안 눌러서.
잼그랩. 아, 이거 왜 이렇게 여러 가지가 나오는 거 같죠?
아, 괜찮아. 시즌 쪽에 이겼잖아. 우리가 못해.
네, 여러분, 그 영상은 여기까지만 하고 다음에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일단, 네, 이거 이 판까지만 하고 한번 끝내도록 하죠.
바이. 수초학자.
아닌가? 아, 지금 시간이 늦었네. 예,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이 선택만 하고 갈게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